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의 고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다리라고 합니다. 이름은 다리예요. 견주께서 주신 질문은 이렇습니다. 다리를 꼭 다시 볼 수 있을 거라 믿고 있는데 혹시 환생을 한다면 언제 오게 되는지 알려줄 수 있는 곳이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청의 말로는요, 무지개다리 건너서 아프지 말고 잘 지내고 있어 달라고요. 다리랑 다시 만나서 예전보다 더 여유롭고 행복하게 그렇게 다시 살 날이 왔으면 좋겠다고 전해달라 하셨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다리는 언제 돌아오게 되는지 알려주는 곳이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뒷다리로요. 귀인지 머리인지는 모르겠지만 털어내고 있어요. 긁어내고 있어요. 열심히 털어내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다리니? 라고 제가 묻습니다. 네, 제가 다리예요. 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보여지는 장면은요, 음성적인 정보하고 이미지가 같이 보이긴 했는데요. 언제 오지? 라고 합니다. 언제 오지? 아휴, 심심해 라고 합니다. 가족을 기다리고 있어요. 네. 속으로 끙끙 앓아요. 한동안은 이렇게 좀 끙끙 앓는 소리도 들었을 거예요. 물론 이런 모습은요, 아기 때라면 아마 모든 아이들이 다 그랬을 거라 짐작은 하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보는 모습이 그래요. 언제 오지? 아휴, 이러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네. 조금 자란 후에는 안 그랬을 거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지금 보이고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집에 남아 있을 때도요, 엄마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엄마는요, 눈으로만 쫓아다녀요. 이 아이가. 엎드려서요, 이렇게. 네, 눈으로만 쫓아다녀요. 전체적으로 기다림이 많다, 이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시점이 바뀌어서 무지개다리 건너에 있는 모습을 다시 돌아왔습니다. 고요한 밤이에요. 그러나 어둡지 않습니다.
여기 있는 꽃들이 무슨 꽃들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꽃들이 야광처럼 빛나고 있는 곳입니다. 생명이 있는 곳은요, 전부 야광 같은 빛이 사라락 사라락 빛이 나고 있습니다. 잔디도 그렇고요. 나무들도 그래요. 작은 바위들도 저마다 특유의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빛이 아니고요. 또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야광처럼 빛나는 거는 맞는데 똑같은 전체가 다 야광빛이 아니라요. 그 생명이 있는 것들마다 약간씩 빛이 달라요. 그 빛의 색을 설명하기가 너무 어려운데요. 어쨌든 예쁜 곳에서 지내고 있네 라고 제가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지내니? 라고 묻습니다. 네, 이곳에 있어요. 저는 여기에 있어요 라고 합니다. 다리를 만나서 물어봐 달라고 가족들이 부탁하셨어. 전할 메시지도 가지고 왔어 라고 들어보고 대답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어떤 이야기든지 괜찮으니까 이야기해 줄래? 라고 제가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혼자 있니? 라고 제가 물어봤거든요. 왜요? 라고 묻습니다. 그래서 아니 너만 보여서 느낌이 너만 있는 것 같은데? 라고 제가 하니까요. 그렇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나를 만나러 오신 거잖아요. 너를 만나러 왔지. 그럼 나만 보이는 게 이상한 건가요? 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니 그건 아니야. 늘 거의 대부분 그런데 그냥 오늘 느낌이 혼자 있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물어본 건데 라고 하니까요. 지상에 있을 때는 강아지 친구들을 별로 좋아하진 않았지만 이곳에선 달라요 라고 합니다. 너무나 쉽게 다가갑니다. 의심도 긴장하는 것도 불안함도 이곳에 있지 않으니까요. 우린 금방 친해진다 합니다. 가족들은 다리를 꼭 다시 볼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다고 하셔. 혹시 환생한 다음에 언제 돌아오게 되는지 알려줄 수 있는 것이 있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제가 받은 이미지는 이렇습니다. 눈이 많이 쌓인 숲이에요. 그런데 경사가 굉장히 급경사입니다. 여기를 내려가야 되는데요.
잘못 발을 디디면 굴러서 내려갈 판인 거예요. 살살살살 내려가는데도 경사가 너무 심해서 잘 못 내려가게 했더라고요. 그런 이미지, 네, 조심조심해서 내려가야 되는 이미지. 그리고 하나 이어서 받은 이미지는 어떤 것이었냐면요. 눈사태가 일어나는 이미지였어요. 네, 눈사태가 일어나는 이미지. 거대한 그 모래 쌓여있는 눈들이 떨어지는 그런 이미지였거든요. 산 밑으로 막 떨어지는 그런 이미지였어요. 그리고 이어서 또 다른 영상 하나는요. 물이 흐르는 것이었는데 살얼음이 꼈어요. 물 흐르는 소리도 들리고요. 얼음도 보여요. 네, 살얼음이 녹아내리는 시냇가에 물이 흐르는 그런 모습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세 가지의 그 이미지하고 영상을 종합해서 보면요. 봄이 오는 시작을 알려주는 거거든요. 겨울부터 봄까지라는 그런 모습을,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 곧 눈이 녹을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을 많이 받는 장면이라서요. 늦은 겨울에서부터 봄 이렇게 그 사이에 태어나게 되고 만나는 거는 아마 4월에 이루어지실 것 같아요. 4월을 넘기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전해드리고 싶어요. 네, 요청의 말 전했습니다. 무지개다리 건너서는 아프지 말고 잘 지내고 오빠가 하는 일이 잘 풀려서 예전보다 더 여유롭고 행복하게 지낼 날이 왔으면 좋겠다고 전해주셨어 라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프지 않습니다. 지상을 떠나오면서부터 아픔은 저에게 있지 않았어요. 고통은 이곳에 필요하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죽음보다 더 큰 고통이 무엇이 있나요? 라고 합니다. 그런 게 있을 리가 없잖아요 라고 있어요. 사실 죽음도 필요한 일이긴 하지만 이라는 이야기도 이어서 듣긴 했습니다. 전 고통이 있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걱정 마세요 라고 저에게 전해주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일단은 교감을 마쳤거든요.
우리 엄마들이 가장 많이 첫 질문에 항상 들어가 있는 질문 중에 하나는요, 또는 요청의 말 중에 꼭 들어가는 말 중에 하나가 아프지 않은지 라는 질문이거든요. 그때마다 아이들은 다 이런 비슷한 이야기를 해요. 아프지 않다. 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지금 이야기 들으면서도 아, 그렇다라는 생각이 또 드는 게 무엇이냐면요. 이미 죽음이라는 거대한 아픔을 어쨌든 받았는데 그거보다 더 큰 고통이 있을까요? 죽음보다 더 큰 고통을요? 네, 이미 그 큰 고통이라는 죽음이라는 고통을 받아서 왔는데 또 고통을 느끼려면 더 큰 고통이 죽음에 준하는, 네, 그런 고통이 따라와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런 게 있나요? 그런 게 있을 리, 말 그대로 지금 다리가 하는 얘기 그대로요. 죽음보다 더한 고통 그런 게 있을 리가 없잖아요 라고 하는 말이 너무나 갑자기 이해가 되는 거예요. 고통이 있지 않습니다. 사실 아이들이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어요. 네. 제가 교감하면서요, 아이들이 고통스러워하는 거를 본 적이 없어요. 예를 들면 다리를 저은다든가, 뭐 그런, 예, 사고사를 당했든 어쨌든요, 그런 피를 흘리는 모습이라든가 이런 거를 본 적이 거의 없어요. 네. 네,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처음 에코에 대해서 공부하고 알아볼 땐요, 고통을 그대로 보거나 이야기하는, 예, 분들도 있어요. 네. 제가 바라본 아이의 모습하고 다른 에코가 바라보는 모습하고 틀릴 수가 있어요. 왜 틀린지는 어렴풋이는 알 것 같긴 한데요. 그게 정확한지 아닌지는 몰라서 제가 말을 딱히, 예, 드리기가 애매해요. 그 모습을 보는 이유가 있을 거라는 건 아는데요. 네. 저는 뭔지는 알 것 같은데 그것도 설명하기가 좀 어렵네요. 어쨌든 아이는 아프지 않습니다. 하다못해 눈이 한 아이가 없었는데도 눈이 있는 채로 보기도 하고요.
혀 이렇게 나온 애가 제가 교감하면서 한 세 아이가 있거든요. 근데 혀가 이렇게 정상적으로 있게 보이고 그래요. 오히려 건강해지고 젊어지고 이런 모습이지, 만약에 사고를 났다면 사고 났을 때 그런 모습을 저는 보지 못해요. 물론 다른 에코는 보는 경우도 있는데, 네, 에코가 가진 역량만큼 보게 되고 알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게 어떤 게 진짜고 내가 잘못되고 이런 게 아니고요. 에코의 역량에 따라 볼 수 있는 게 차이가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어떤 에코는요, 시각적으로 굉장히 발달되는 정보를 많이 얻는 에코도 있고요. 어떤 에코들은 듣는 쪽을 굉장히 잘 듣는 에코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뭐가 잘 하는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요. 기간이 워낙 이제 1년 정도밖에 안 돼서 내가 뭘 특화하게 잘 본다라든가 듣는다라든가 이런 걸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요. 어쨌든 지금 다리는 고통에 있지 않습니다. 네. 한 번도 아이들이 아픈 상태로 있는 걸 본 적은 없어요. 네, 육체적으로, 네, 형상적으로 봤을 때 아파하는 모습을 보지 않았어요. 근데 마음적으로 아파하는 거는 엄마에 대한 그리움 같은 것들, 네, 슬픔 같은 것들은 본 적이 꽤 많죠. 많이 울었어요. 처음에 교감했을 때는요. 저 공방에서 교감을 했었거든요. 그때는 많이 울었어요. 네, 처음에 교감할 때는 많이 울었어요. 그래서 옆에서 저 영어 공부 알려주시는 분이요, 걱정할 정도였어요. 교감한다고 하면 매일 사후교감만 들어오고 매일 보면은 울어갖고 헬스케 있으니까 걱정하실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네, 마음적인 그런 부분은 있지만 아이들의 형상 자체에서 아파 보이거나 그런 건 없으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저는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요. 만나는 거는 네, 봄, 겨울에서 봄이지만 그게 내년인지 내후년인지 언제인지는 따로 한번 또, 네, 시간을 갖고 한번 더 알아보셔야 될 겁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면요. 저한테 돈을 내고 유료로 이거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무료 교감 신청하면 되니까요. 또 물어보시면 되는데, 급하게 막, 네, 내년인가 봐. 내년이라고 해봤자 이제 뭐 며칠 안 남았잖아요. 네, 그럼 지금인가 봐. 지금서부터 막 이렇게 혹시나 마음을 가지실까 봐요. 몇 년 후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네, 지레짐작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지레짐작은 그렇다고 뭐 저가 하는 교감을 100% 믿으세요. 그러니 기다리세요. 이런 것이 아니고요. 무료 교감도 있으니까요. 교감을 통해서 어찌됐든 정보를 조금 더 알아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마음을 선택을 정의를 하셔도 괜찮다라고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 내년 뭐 오면 좋고요. 네, 당연히 좋죠. 제가 내년에 오지 말라고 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내후년에 오라고 제가 할 권리도 없고요. 그런 힘도 없고요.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